초딩도 아는 자본론. 저는 막둥이로 태어나서인지 오랜 동안 철들지 못했고 돈에 대한 경제관념도 거의 없었고 돈에 대한 생각도 매우 단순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고 철들면서 누구나 돈에 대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돈을 쉽게 많이 벌 수 있는지 고민하게 됩니다. 저는 과학의 힘과 위대함에 흠뻑 빠져 있어서 그런지 돈이라는 것도 과학적으로 잘 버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회계학 책도 들춰보고 그러다가 자본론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돈에 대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자본론은 한국에서는 오래전에 빨갱이의 서적으로 분류되어 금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읽어보지 못했습니다. 이제 한국 사람들이 돈을 많이 잘 벌 수 있도록 자본론의 핵심을 좀 쉽게 소개해보고 싶습니다. 자본론은 300쪽 이상의 방대한 내용의 미적분 등의 수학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난해한 책입니다. 그래서 저도 간단히 요약한 요약본을 읽어본 정도이긴 합니다. 마르크스의 자본론은 자본이라는 새롭게 등장한 개념 설명과 그 자본을 많이 가진 자본가들이 불쌍한 노동자들을 마구 착취하는 과정을 과학적으로 수학적으로 철저히 규명해낸 책입니다. 자본주의가 처음 등장한 당시에 자본가들이 얼마나 괴물 같은 악행을 마음껏 저지르고 매우 이기적으로 자신의 욕심만 채우고 있었는지 마르크스는 그 핵심을 보고 매우 명쾌하게 그것을 밝혀낸 것입니다. 마르크스의 자본론의 내용을 간단히 설명하면 지금 무인도에 노동자와 자본가 두 사람만이 표류하다가 들어왔다고 합시다. 자본가는 노동자에게 자신이 가진 돈을 줄 테니 하루에 빵 2개를 만들라고 제안합니다. 노동자는 그 돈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빵을 만들어 내어 자본가에게 건네줍니다. 그럼 자본가는 수고했다고 하면서 급여라는 형태로 돈을 줍니다. 이제 노동자는 그 돈을 가지고 자본가에게서 자기가 만들어냈던 그 빵을 하나 사 먹습니다. 그리고 자본가는 남은 빵 하나를 먹습니다. 이렇게 무인도에서 노동자와 자본가는 하루를 살아남게 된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날마다 계속되고 있는 것이 무인도의 자본주의 사회인 것입니다. 노동자는 힘들게 빵을 만들었고 자본가는 단지 주머니에 돈을 주고 다시 노동자에게서 빵을 팔아 되돌려받는 것을 반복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자본주의 사회를 분석해보면 참으로 어처구니 없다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노동자는 돈이라는 허황된 마물에게 놀아난 셈이죠. 어떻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런 일이 가능하게 된 것일까요? 도대체 돈이라는 것이 어떤 마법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자본론은 철저히 파헤쳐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돈이라는 마물이 도대체 어떻게 생겨나는지 돈이 없었던 원시시대로 되돌아가 봅니다. 산에서 사과나무 등의 열매를 따먹는 사람과 강이나 바닷가에서 물고기를 잡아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둘은 만나서 서로 남아도는 사과와 물고기를 물물 교환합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돈이란 것이 없이도 모두가 행복하고 잘 살았던 겁니다. 마르크스는 이런 사회를 원시 공산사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한 무인도의 노동자와 자본가는 사실 원시 공산사회에 들어온 셈이죠. 그래서 돈의 역할이 매우 이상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이제 인류는 이 행복했던 원시 공산사회에서 벗어나 새로운 사회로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돈이라는 마물이 생겨나는 겁니다. 이 공산사회에 어느 날 잘 무장을 한 사람이 나타나서 각자 생산한 물품에 대한 세금을 내놓으라고 강요합니다. 처음에는 아마 반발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점점 타협하게 되겠죠. 그리고 세금을 보다 효과적으로 잘 거두고 쉽게 관리하기 위해서 그 사람은 돈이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돈이란 것은 무력이나 권력이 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무력이나 권력이 없이 돈이라는 것은 생겨날 수 없고 돈으로서 잘 기능하지도 못하고 사라져버립니다. 하지만 학교에서나 교과서에서는 돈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그 바탕은 무엇인지 이렇게 명쾌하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아마도 감추고 싶은 비밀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무튼 우리는 돈이라는 것이 권력을 바탕으로 해서 생겨난다는 점을 잘 이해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즉 아무리 돈이 많아도 부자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 돈을 지켜낼 능력, 힘, 권력 등이 뒷받침되지 못한다면 오히려 그 많은 돈은 재앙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복권금에 당첨된 사람들이 그 많은 돈을 다 탕진해버리고 복권에 당첨되기 전보다 더 가난하고 불행해졌다는 통계만 보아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실 돈에는 뭔가가 숨겨져 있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돈의 숨겨진 의미를 찾아내는 것이 돈을 잘 버는 비결인 것입니다.
사실 돈이란 것은 종이에 쓰인 숫자에 불과합니다. 숫자, 즉 돈은 기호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기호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단순히 상품을 사고파는 교환수단의 의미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아니 돈에는 자본이라는 어마어마한 마력이 숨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돈이란 기호에서 어떤 새로운 의미를 발견해내는 사람들이 바로 선구자요, 앞서 나가서 성공하는 것입니다. 프랑스의 정신분석학자 가따리는 인간은 이 기호라는 것에 종속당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돈에 종속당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라는 기호에 종속당하는 셈입니다. 기호가 갖는 의미를 잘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는 그 기호에 종속당하고 기호 노예로 전락할 수가 있는 겁니다. 돈의 기호학을 공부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비트코인이라는 새로운 돈이 등장했으니 앞으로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